알리익스프레스 블랙프라이데이 이천이십삼 대형 할인 행사다. 최대 오십 퍼센트의 할인, 구매 and save 자동 할인, 한국신용카드 결제 혜택, 공식 프로모션 코드가 제공되며 십일월 이십삼일 오후 다섯 시부터 십일월 삼십일 오후 네 시 오십구 분까지 칠 일간 프로모션이 진행이 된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나 고정 댓글을 참고하자.
일. 식스디 SHARK S 십육 플러스 십육 인치 휴대용 모니터. 알려진 제우스 랩보다 더 뛰어난 제품이다. 가성비 끝판왕인 것이다. 십육 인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 큐에이치디 해상도의 터치 모니터, 이천오백육십 엑스 천육백 이 점 오 케이, 주사율 백사십사 헤르츠, 다양한 인터페이스, 유에스비, Type-C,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콘트라스트 천오백일, 화면 비율 십육 대 십, 응답속도 일 밀리초, 색감 좋고, 뛰어난 스펙 좋고, 가성비까지 좋다. 대박 할인받고 장만하자.
Flextailgear 야외 캠핑 바베큐 그릴. 이쁘고 심플하고 휴대에 좋다. 조립도 쉽고 불멍도 하고 간단한 조리도 한다. 스테인레스 스틸로 whole body는 삼백사, fire bed는 삼백십육을 사용하여 제작되었다. 사이즈는 삼십사 센티미터, 사십칠 센티미터 두 종류가 있다. 개인적으로 사십칠 센티미터 추천한다. 할인받고 장만하자.
양면 샌드위치 그릴 프라이팬. 양면으로 붙지 않는 접이식 그릴 프라이팬이다. 내열성, 내마모성이 좋아. 사용도 세척하기도 쉽다. 고르게 가열되어 오일 소비가 적고 열 전달 효율이 높다. 초보자도 양면팬 사용하여 맛있고 다양한 요리를 빠르게 만들 수 있다. 집에서 야외에서 함께하는 이들의 맛난 간식을 만들어보자. 장만하자.
가격 참고는 한화로 보시고 결제할 때는 달러로 변환해서 하시면 단 얼마라도 저렴해요. 실결제 금액은 실시간 환율에 따라 변동할 수 있어요.